이어서 가볼게요. 페이지 215페이지입니다. 자, 경찰관 5명과 소방관 6명 중 4명을 뽑을 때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특정한 경찰관을 2명 뽑는 경우였어요. 봐봐. 예를 들어서 경찰관 5명이 예를 들어서 A, B, C, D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. 이 중 A하고 B를 내가 특정한 경찰관 2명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A, B를 요 두 분을 특정한 경찰관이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랬을 때 1명, 2명, 3명, 4명을 뽑는데 이미 특정한 경찰관 2명은 뽑은 거라고. 즉 A하고 B는 이미 뽑았다고. 그러면 신경 쓰지 마. 이미 뽑았는데. 그치? 그러면 나머지 두 자리를 누굴 채워야 되냐면 이렇게, 즉 특정한 경찰관이 아닌 CD 3명하고 나머지 소방관 6명, 즉 3명, 6명 합치면 몇 명이야? 9명이지, 9명. 그 9명 중에서 여기 두 자리를 채우면 되겠지. 이해되시죠? 그쵸? 그래서 얘가 9C2가 될 거고, 따라서 9 곱하기 8 나누기 2니까 얘는 36가지 <clears throat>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되시죠? 넘어갈게요. 두 번째 문제 보세요. 경찰관과 소방관을 적어도 한 명씩 포함해서 뽑아보래. 무슨 얘기냐면, 자, 경찰관이 있고요, 소방관이 있어요. 근데 내가 총 4명을 뽑지? 그럼 뭐 경찰관 4명, 소방관 빵명, 경찰관 3명, 소방관 1명, 2명, 2명, 1명, 3명, 빵명, 4명 이렇게 뽑을 수 있을 거야. 그건 이해되시죠? 근데 지금 뽑으라는 게 뭐냐면 경찰관과 소방관을 적어도 한 명씩 포함하라고 했으니까 결국 여기를 구하라는 거야, 여기. 적어도 한 명씩 포함된 거니까. 그치? 경찰관 3명, 소방관 1명, 경찰관 2명, 소방관 2명, 경찰관 1명, 소방관 3명. 물론 내가 빨간색으로 네모친 걸 직접 구해도 되지만 그럼 복잡하잖아. 그치? 세 가지나 구해야 되고 계산도 복잡하고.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뺄 거야. 모두 경찰관을 뽑는 경우랑 모두 소방관을 뽑는 경우. 그치? 모두 경찰관하고 그 다음에 소방관을 뽑는 경우를 뺄 겁니다. 그러니까 경찰관 4명 다 뽑는 경우랑 소방관 4명 다 뽑는 경우를 뺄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반대되는 거. 여사건 이용하는 거야. 여사건. 그치? 그러면 전체는 뭐냐면 11명이지. 즉 11명 중에서 몇 명을 뽑는 거야? 4명을 뽑는 건데, 자, 모두 경찰관을 뽑던가 모두 소방관을 뽑는 거야. 4명 다 경찰관을 뽑던가 4명 다 소방관을 뽑는 거야. 그러면 경찰관 5명 중에서 4명을 뽑는 경우, 또는 소방관 6명 중에서 4명을 뽑는 경우야. 자, 11C 4부터 계산해 볼게. 11C 4는 11, 10, 9, 8, 그 다음에 4, 3, 2, 1이니까 요렇게 날아가나? 또 날아가면 3 되겠지. 그럼 얘가 계산하면 330 나오겠다. 그치? 자, 5C 4는 5고요. 6C 4는 6C이니까 얘가 15가 되겠지. 그러면 330에서 20배니까 310 이렇게 나오겠죠. 뭐 계산은 어렵지 않죠? 자, 넘어갈게요.